안녕하세요. 써니 미니다육 하우스입니다. 이쪽 선반, 예, 제 선반 바로 뒤쪽에 선반인데요. 여기 에어니움 아이들이 좀 많아졌나요? <laughs> 저는 에어니움이 많지는 않은데 제가 이제 작은 사이즈들 흑사금이 좀 있잖아요. 요런 합식이랑 이 두, 사 두짜리 흑사금, 요런 이천 원 포트 흑사금, 요런 아이들이 좀 있, 있잖아요. 근데 요 아이들을 제가 이제 전시 개념으로 해가지고 사무실 옆에다가 따로, 어, 선반을 마련해서 놨, 놨었는데, 어제 새벽, 오늘 새벽 영하 사 도 <laughs> 오늘 새벽도 영하 사 도라는 걸 생각을 못하고 얘네가 또 이틀 동안 이제 영하 사 도의 온도에서 있었잖아요. 그래서 아, 얘는 냉해 입으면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제 사무실 옆에서 이쪽으로 이사를 왔거든요. 여기는 이제 아침부터 해가 뜨는 곳이고요. 지금 해가 살짝 들어가서 잘 안 보이실지도 모르는데 저희 사무실은 지금 열두 시 시간인데 아직까지 건물 때문에 그늘이 져 있, 있는 상태예요. 그리고 해가 두 시에서 세 시 정도 들어오는데 겨울이 가-, 다가오기 시작하니까 해가 더 짧아졌어요. 그래서 안 되겠다, 한 달 정도 그래도 바깥에 있어야 되는데 이쪽에서 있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옮겨놨습니다. 요 아이도 연희금, 요 아이도, 어, 저쪽 사무실 쪽에 있었던 아이인데요. 얘가 원래 사이즈가 요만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비 몇 번 맞고 이렇게 얼굴이 커졌어요. 그래서 색감도 많이 이뻐졌죠. 얘가 얼굴 이쪽 안쪽에 보면 이렇게 조금 많이 뜯기고 그런, 그런 게 보이시죠? 무너진 선반 쪽에 있었던 아이고 많이 흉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예쁘게 변했답니다. 와, 예쁘다. 엄청 큰 사이즈 같죠? <laughs> 만원, 만원 포트 아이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이 지금 이름표가 없어져 가지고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, 원래 이 바깥 입장 요색으로 계속 있었는데, 어, 비 맞으면서 이렇게 얼굴이 자라면서 안쪽에 예쁜 빛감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는 흑사금. 아, 이 아이가, 어, 레티지아잖아요. 얘가 이제 제가 데려온 지 얼마 안 된 아이거든요. 근데 이제 주말에 그 전에 비를 한 번 맞고 주말에 해가 두 번 떴거든요. 네, 여기 화상 입었어요. 화상. 아이고 참, 데려와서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화상을 입혔답니다. 뿌리 활착하지 못한 상태에서 비를 맞아서 그런 것 같아요.
그리고 얘는 흑사. 흑사금이 이뻐서 흑사도 한번 데리고 왔어요. 이천 원 포트입니다. 그리고 얘는 이 두 사 두짜리. 얘는 흑사금, 음, 합식이. 그리고 요 꼬맹이 화분들도, 어, 사무실 옆에 있었는데 여기다가 데려다가 놨습니다. 이렇게 데려다 놨고요. 이 아이가 어우, 제가 좋아하던 아이인데 다 죽고 요거 하나 남았어요. 아, 진짜 너무 이뻤던 아이입니다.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근데 다 죽고 요거 남았고요. 얘는 지금 러블리 로즈랑 그 해리와슨 입고 아이들이거든요. 음, 제 여기 입고지 밭에 있었던 아이들인데 이제 겨울 되면 쟤네들 다 어떻게 해야 되잖아요. 여기 있으면 얼어 죽을 거고. 그래서 일단 입고 중에 이제 러블리 로즈 개체수가 좀 많아서 심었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놨어요. 얼루가, 너 어디가? 아가들 데리고 왔어? 제가 자꾸 집을 나가네요. 아가들 네 마리 여기다 놓고, 어, 먼저 얘가 저희 회사에 와가지고 새끼를 세 차리를, 세 차례 낳았거든요. 근데, 음, 처음에 난 아이는 자라다가 집을 나갔고, 두 번째 난 아이는 지금 여기에 있는 노랑이거든요. 노랑이한테 자기 지금 세 번째 난 아이들 네 마리를 다 맡겨놓고 맨날 돌아다녀요. <laughs> 이 노랑이가 불쌍해요. 까망이 같이 놀던 까망이가 집 나가서 안 들어왔죠. 근데 저렇게 얼룩이가, 응? 지 새끼들 다 맡겨놓고 저렇게 돌아다니니까 육아도 해야 된답니다. <laughs> 어? 무슨 얘기하다가 이렇게 고양이 때문에 삼천포로 빠졌네요, 제가. <laughs> 아이고, 로즈라금 이쁘게 더 물들었어요. 어제보다 더 물들었어요. 음, 여기에 요 노란색 꽃이 있거든요. 벌이 와가지고, 어머, 나 이거 처음 봐요. 이거 무슨 벌이지? 나비인가? 특이하게 생긴 아이인데 이 아이, 어머 세상에, 이 꿀 빨아먹는 거를 지금 이렇게 가까운 데서 볼 수 있게 된다니. 어머, 웬일이니?
웬일이니? 삐죽한 숲, 관 같은 거 보이시나요? 헉, 어머, 거기다가 바늘, 주사바늘 꽂듯이 꽂아가면서, 어머, 어머, 너무 신기하다. 쪽쪽쪽쪽 빨아먹고 있어요. 아, 예쁘다. 이 꽃 가까이서 찍으니까 너무, 너무 예쁘네요. 제가 처음에 이 장면을 왜 찍으려고 했냐면 나비들이 날아드니까 다육이한테도 <laughs> 안 좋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. 어머, 이거 가까운 데서 찍어봐야겠다. 어머, 여러분들 보이시나요? 너무 신기하네. 나비가 도망갈까봐 제가 <laughs> 조금 목소리를 죽여가면서 <laughs> 했는데도 얘가 와, 꿀 빨아먹느라고 심취해 있어가지고 도망도 안 가네요. 어머 세상에, 웬일이야. 어머, 나 이거 처음 봐요. 가까운 데서 이런 장면 처음 찍어봅니다. 신기하다. 신기반기. 제 그 핑크 엔젤금도 약간 물이 들었죠. 어, 이 아이도 <clears throat> 정말 아이고 오자마자 수난을 당해가지고 한 삼 개월 만에 수난을 봄에 데리고 왔었나 그래, 그렇거든요. 그런데 봄에 데리고 와서 너무 예쁘게 봤는데 아, 여름에 선반 무너지는 바람에 수난을 많이 겪었거든요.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잎장 지저분한 거 다 잘라주고 그러니까 조금 얼굴이 이뻐 보이네요. 얘는, 음, 도, 꽃대목이라는 아이거든요. 어, 원래 색깔이 엄청 진하게 요 안쪽에 있는, 어, 색감으로 물들어 있었던 아이인데 물을 쫙 뺐었거든요. 근데 다시 얘도 물 들어오고 있어요. 문가데니스도 무너진 선반 쪽에 있었어요. 그래서 아휴, 얘도 못 살아나겠다 싶었는데 그래도 조금 살아나는 느낌이 드네요. 얘가 라피네 루즈예요.
라피네 로즈 원래 제가 몇 두짜리 아이 데려다가 놨다가 그 아이가 이제 엄청 크게 번식을 해가지고 자구들이 많았었거든요. 근데 그 아이가 또 이제 무너진 선반 쪽에 있어서 가지고 살아남은 애가 요쪽 왼 아래쪽에 자자난 자구들 있죠? 요 아이가 살아남은 거고, 요거는 이제 라피네 로즈가 예뻐가지고 어, 삼 두짜리인가 사 두짜리인가 하나 데리고 왔던 아이, 그 아이랑 그 자자난 아이랑 지금 합식해 놓은 거예요. 아유, 아까워요. 그 자구 너무 예쁘게 잘 자랐었는데 요번에 선반 무너지면서 너무 많은 아이들을 보낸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아이는 새벽이, 이 아이는 비안뜨, 얘는 신디. 아, 이 아이 로우, 로우 백금 엄청 큰 사이즈 있었잖아요. 그 아이 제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한번 뿌리를 봐야 되겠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뿌리 봤더니 다 목대가 상해 있었어요. 그래서 다, 다 이렇게 적심해가지고 꽂아놨거든요. 근데 아직도 뿌리 활착은 못한 것 같아요. 최근에 다시 이렇게 해놓은 거라서 아직 뿌리는 안 나온 것 같은데 뿌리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 뿌리도 없는데 색감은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네요. 아이고, 큰 차가 또 제 <laughs> 영상 찍는 거를 방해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줄일게요. 감사합니다.